복음 동화. 바울의 두번째 선교여행. 바울과 바나바를 지도자로 삼고 커져가던 안디옥 교회에 어느 날 예루살렘 교회에서 사람이 와서 이방인 성도들에게 모세의 율법과 할례를 받아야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고 말을 했어요. 안디옥 교회의 유대인과 이방인 성도들 간에 이 문제로 인해서 분열이 일어나게 되었어요. 또한 바울이 세운 갈라디아 교회에서도 유대인 성도들이 예수님은 자기들만의 구세주라 주장을 하며 이방인들은 먼저 유대인으로 국적을 옮겨야 한다고 말을 해서 큰 갈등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예루살렘 총회에서 이 문제를 두고 예수님의 형제인 야고보 회장이 결정을 내려주었지요.
형제들이여, 이방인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몇 가지 계명만 지키도록 권면하겠소. 그것은 우상 숭배에 바친 음식을 먹지 말고 깨끗한 생활을 하면 될 것입니다.
그렇게 문제가 해결된 후 유다와 실라가 바울과 바나바를 따라 안디옥으로 가라고 하였어요. 이제 바울은 기쁜 마음으로 바나바에게 말했어요.
바나바여, 우리가 세웠던 교회들을 다시 방문하는 게 어떻겠소? 좋은 생각이요. 마가도 함께 가도록 합시다. 마가는 안 되지요. 그는 벌써 우리를 떠났지 않소? 알고 있지요. 하지만 한 번 더 기회를 주면 좋지 않겠어요?
바울이 끝까지 반대하자 바나바는 마가만 데리고 구브로 섬을 향해 배를 타고 떠나버렸어요. 바울은 실라와 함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의 힘을 북돋워 주었어요. 한때 바울에게 돌을 던져 쓰러졌던 루스드라에는 교회가 많이 부흥되어서 바울이 기뻤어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서 평판이 좋은 젊은 성도 디모데도 여기에서 만나게 되었어요. 디모데는 바울과 함께 여기서부터 선교 여행을 함께 하게 된답니다. 그들은 여러 도시를 다니면서 예루살렘에서 정한 규정을 사람들에게 전하여 지키게 하였어요.
교회들은 믿음이 더 든든해지고 날마다 믿는 사람의 수가 늘어갔답니다. 바울과 실라, 디모데가 성령의 지시로 드로아에 갔다가 바울이 밤에 환상을 보게 되었는데 그것은 마게도냐 사람이 나타나 마게도냐로 건너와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라는 것이었어요. 다음날 바울은
하나님께서 마게도냐로 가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소
하여 그들은 배를 타고 드로아를 떠나 네압볼리로 갔어요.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로마 식민지로 바울이 이곳에서 기도할 곳을 찾다가 루디아라는 옷감 장사 여자를 만나 복음을 전하게 되었어요. 루디아는 자신의 집으로 바울을 초대하여 빌립보에 있는 동안 편히 지낼 수 있도록 해주었어요. 하루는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거리를 걷고 있는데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나게 되었어요.
불쌍한 소녀가 정신 나간 사람처럼 행동하는군요. 집주인이 점장이로 데리고 있나 봅니다.
그때 그 여종이 바울과 실라를 향해 소리쳤어요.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다.
이같이 여러 날을 다니며 소리치자 바울이 몹시 괴로웠어요. 할 수 없이 여종을 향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고 여종이 온전하여졌어요. 이를 본 집주인이 더 이상 자기들의 수입이 끊어진 것을 분하게 여겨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 관리들에게 끌고 갔어요.
이 사람들은 유대인으로 우리 빌립보 성을 심히 요란하게 했습니다.
하고 고발하니 관리들이 그들의 옷을 찢고 매로 친 후 감옥에 가두어 버렸어요. 그리고 간수에게 그들을 잘 지키라고 명령하여 간수는 가장 깊숙한 감옥에 그들을 가두고 발에는 쇠사슬을 단단히 채웠어요. 한밤중이 되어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찬송을 불렀어요. 다른 죄수들도 그들의 기도와 찬송 소리를 듣고 있었지요. 그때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나 감옥문이 모두 열리고 죄수들을 묶었던 쇠사슬도 다 풀려버렸어요. 간수가 잠이 깨어 감옥문이 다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모두 도망갔을 거라 생각하고 칼을 꺼내 자결하려 했어요. 그때 바울이 큰 소리로
당신 몸을 해치지 마시오. 우리는 모두 여기 있습니다.
간수가 놀라 등불을 들고 감옥으로 뛰어들어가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바깥으로 데리고 나와 말했어요.
선생님들, 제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였더니 하나님을 믿으며 크게 기뻐하였어요. 바울과 그 일행은 그 후 데살로니가, 베레아, 아덴을 지나 고린도에 이르렀어요. 고린도 지방에서는 유대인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만나 천막 만드는 일을 함께하며 지냈어요. 그리고 바울은 안식일이 되면 회당에서 유대인과 그리스인들을 상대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였는데 그들이 대적하며 비방하자 바울이 옷을 털며
여러분이 구원받지 못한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책임입니다. 이제 나는 이방인들에게 가겠습니다.
하고 회당에서 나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방인 유스도의 집으로 갔어요. 그 후 수많은 고린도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세례를 받았지요. 어느 날 밤의 환상 가운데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셨어요. 바울과 실라, 디모데는 고린도에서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며 복음을 전하였어요. 이후에는 에베소와 가이사랴를 지나 안디옥으로 다시 돌아갔답니다. 바울의 두 번째 선교 여행은 중요한 동역자들과의 만남이 이루어졌어요. 복음을 전하는 곳곳에 제자가 세워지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지요. 또한 전도하는 곳마다 악한 사탄도 계속 방해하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우리도 흔들리지 않은 믿음으로 말씀과 기도 생활을 통해 성령의 인도하심을 잘 받아보아요. 승리하세요.